네, 백십오 번입니다. 자, 주어진 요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자, 치역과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라고 했죠. 자, 그럼 얘들아, 자, 주어진 요식을 살짝 변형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자, 와이 마이너스 일은 자, 삼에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인 거 아시겠죠? 자, 그럼 기본형인 y는 자, 삼의 x제곱에서 어떻게 된 거지, 얘들아? 자, 평행이동한 거죠. 자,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자, x 대신에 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으니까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자, y축으로는 얼마만큼 평행, 평행이동한 거지? 자, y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요? 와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지. 그래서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자, 그래서 먼저 요 아이의 그래프 가장 기본형부터 생각해보자고. 자, 요 기본형은 반드시 영 콤마 일을 지나고요. 자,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하는 어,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지. 그래서 요런 모양이 될 겁니다. 자, 요 아이가 이제 y는 어, 삼의 x제곱 될 거고, 자, 요 끝은 x축하고 안 만나죠. 한없이 가까이 가, 가까이만 갈 뿐이야. 자, 요 점이 어, 여러분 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자라고요? 자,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하자라고 했으니까, 자, 요 점의 좌표가 자, x축으로 이만큼 그리고 y축으로 일만큼 요 점으로 이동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 점의 좌표가 어디로 이동이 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봐. 자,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한 칸. 됐죠? 그래서 여기에 점 한번 찍어 보실까요? 자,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겠어? 그죠? 이 콤마, 그죠? 이가 되겠지. 자, 이 점의 좌표는 이 콤마 이가 될 거야. 자, 요 점을 지나면서 이게 증가하는 모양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러면 점근선은 또 어떻게 되느냐? 우리 x축을 다른 말로 y는 영이라고 하잖아. 자, 근데 y축으로 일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이 점근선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줘야 되거든. 자, 점근선도 마찬가지로 우리 점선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이렇게. 자, 그러면 주어진 요 아이는 요 점을 지나면서 자, 얘를 점근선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얘하고는 만나면 안 되고 이렇게 쭉 올라가겠죠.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요렇게 쭉 올라갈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요 정도만 그려도 아주 잘 그렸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왕이면은 우리 점근선하고 자, 한 점 찍었지만 한 점을 더 찾아주는 게 중요하거든. 적어도 두 점은 찾아줘야 될 거야, 아이가. 자, 그래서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자, 그때 이 y 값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 얘들아. 자, x에 영 집어넣어 볼래? 자, 그러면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자, 구분의 일 더하기 일인 거 알겠어? 어, 그럼 일에서 구분의 일만큼 살짝 올라가는 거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자, 요렇게 연결해주면은 완벽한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그래프, 자, 우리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서 점근선하고 부딪히면 안 되고요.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콤마 이를 지나고, 자, 그럼 요 점이 뭐가 된다? 어, 요 점이 어, 구분의 일 더하기 일, 즉 구분의 어, 십이 되겠다, 그지? 이렇게 점 하나 정확하게 더 찍어주면 완벽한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 점의 좌표가 자, 구분의 얼마다? 자, 십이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점근선 체크했어요. 어, 그리고 이 콤마 이, 다시 말하면 영 콤마 일이 자, 요쪽으로 간 거야. 자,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한 칸. 되겠니? 음.
자, 그래서 요 파란색 그래프가 요 아이의 그래프인데, 자, 그러면 치역을 물어서 치역은 y의 범위를 얘기하거든. 자, 일이 여기 있단 말이야. 자, 일보다 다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일보다 다 위에 있어. 그러나 일하고 만나지는 않아. 자, 따라서 치역이 어떻게 되느냐? 자, 치역은 y의 범위를 얘기하는데 그 y 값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점근선은 어떻게 되겠어? 이 점근선은 요 아이가 점근선이다. 그지? 자, 그래서 지금 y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점근선은 y는 일이 되는 거죠.